산청명상, 마음공부, 최상의 행복 네 번째 시간입니다. 산청명상은 어떤 명상이냐? 참된 명상, 편안한 명상, 나를 만나는 명상입니다. 참된 명상. 그냥 우리가 통상 들어왔던 호흡 명상, 걷기 명상, 또 자비 명상, 여러 가지 명상들이 있는데 그런 명상하고는 조금은 다른 참된 명상입니다. 그럼 참된 명상이 무엇이냐? 아디아샨티의 참된 명상. 오, 여기에 참된 명상이 무엇이냐가 들어있습니다. 요 책 한 권을 이렇게 한 페이지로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한 페이지로. 요 한 페이지를 읽어보면 참된 명상은 방향도 목표도 방법도 없습니다. 호흡 명상이나 걷기 명상이나 자비 명상, 이런 일반적인 명상은 어떤 방법을 제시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제시하는 모든 방법은 어떤 일정한 상태를 성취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취되는 그 일정한 상태, 모든 상태는 제한되고 일시적이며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런 성취되는 상태는 어떤 특이한 상태, 좋은 상태, 평상시와는 다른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태를 좋아하게 됩니다. 그 말은 그 상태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태에 대한 집착은 오직 얽매이게 하고 의존하게 만들 뿐입니다. 우리가 하는 참된 명상은 방향도 목표도 방법도 없습니다. 참된 명상은 근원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근원. 나의 근원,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의 근원, 근본.
그 근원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그 근원을 깨닫고 또는 그 근원을 턱 한번 체험을 하고 또는 그 근원을 한번 어? 하고 보고 그 근원이 여기 있네. 바로 지금 여기 있네. 이걸 보시고 그 근원에 머문다. 그 근원을 항상 보고 있다. 이것을 참된 명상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참된 명상에서는 모든 대상이 저마다 자연스럽게 기능하도록 허용합니다. 모든 대상이라 하면 집에 있는 남편도 대상이죠. 남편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 무슨 행동을 하시든 허용하는 겁니다. 허용. 허용하는 거예요. 허용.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수용합니다. 수용. 수용하는 거예요. 수용. 이 말은 어떠한 인식 대상도 어떠한 대상도 인위적으로 조작하거나 억누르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남편이 뭐라 뭐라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하는데 내가 아니 그게 아니야, 왜 그런 말을 해요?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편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 무슨 행동을 하시든 허용하는 거예요. 허용. 수용하는 거예요. 수용. 그것이 참된 명상입니다. 참된 명상에서는 근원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것으로서 편안히 쉬는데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그 근원을 탁 깨닫고 나면, 그 근원을 보고 나면, 그 근원을 어 여기 지금 나와 항상 함께 여기 있네, 이걸 느끼고 나면, 체험하고 나면 저절로 편안히 쉬어집니다. 그 근원을 한번 보는, 한번 느끼는, 한번 깨닫는 그런 체험이 있습니다. 그 근원은, 그 근원 자리에서는 모든 대상이 그 안에서 일어나고 가라앉고 생겨났다 사라지고, 모든 대상은 일어났다 가라앉고 생겨났다 사라지는데 그 근원은 생겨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고 일어나지도 않고 가라앉지도 않는 그것이 지금 바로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의 눈앞에 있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소리가 일어나기 전 여기 아무것도 없는 이 자리, 근원, 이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 말이 나오기 이전 여기 아무것도 없는 이 자리, 생각이 일어나는데 집에 계신 남편 얼굴을 떠올리시도 되고 저 앞에 있는 삼장 면사무소 건물을 떠올리시도 되고 삼장 면사무소 생각도 떠오르는데 그 생각이 떠오르기 이전 여기 아무것도 없는 이 자리, 남편 얼굴이 떠오르는데 남편 얼굴이 떠오르기 이전 여기 아무것도 없는 이 자리, 이 근원은 생겨난 적도 없고 사라진 적도 없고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열 살 때도 항상 눈앞에 함께 있었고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서른 살 때도 항상 눈앞에 함께 있었고 지금도 지금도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있는 이 아무것도 없는 이것, 이게 보이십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일 번님, 이 소리가 보이십니까? 이게 안 보인다고요?
그 보인다. 그냥 선생님 하라고 하니까
잘 보이소? 자, 이거 잘 보이소? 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보이소? 요, 요, 보이지? 요, 손바닥 보이지? 손바닥 있잖아요. 손바닥이 샥 사라졌어. 그럼 여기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 있잖아요. 그거라, 그거. 그걸 보시라, 그걸. 그거라니까. 절대 어려운 게 아니라. 절대 어려운 게 아니라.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 아무것도 없는 게 있잖아요. 제가 보는 게 딴 거 보는 게 아니라요. 요거 보는 게라니까. 요거 있잖아요. 보이죠? 보이죠?
아무것도
네. 아무것도 없는 게 보이잖아요. 내 얼굴을 보시면 안 되고 자기 눈앞을 보셔야 돼요. 자기 눈앞에. 자기 눈앞에 여기 보이잖아요. 자기 눈앞에 여기 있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거. 어. 이거 말하는 기라. 이거 절대 어려운 게 아니라, 카이. 어. 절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있잖아요, 이거. 요 손바닥 사라지면 아무것도 없는 게 있잖아요. 어. 이 번님 보입니까? 삼 번님 보입니까? 사 번님 보입니까? 오 번님 보입니까?
네.
육 번님 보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게 보입니까? 그렇지. 이게 안 보일 리가 있나? 안 보일 리가. 당연히 보이죠. 여기 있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게 있잖아. 당연히 보이지. 이게 안 보일 리가 있나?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보이면은 아무것도 끝이에요. 마음 그러면
아니지, 아니지. 요거 한번 보는 게 마음공부의 이제 시작이라. 이거 안, 뭐, 아직 못 보신 분은 아직 마음공부 입학도 못했고, 유치원 입학도 못했고,
시작해가지고 가는 과정 중에 그 더 그렇게
이게 점점 밝아져요.
밝아지는 과정 중에 인성적인 밑바닥도 드러나고 그런 인성적인 밑바닥 자신.
뭐가 드러나요? 아니, 인성적인 밑바닥이 없다고. 인성적인 밑바닥이 없는 걸 깨닫는 거야. 인성적인 밑바닥이 없는 걸 깨닫는 거라. 인성적인 밑바닥이라는 그 생각이 어디서 지금 났어요? 인성적인 밑바닥이라는 생각이 지금 일어났잖아요.
어제 밸런스 원장님이 한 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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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지금 어제 밸런스 사장님 말씀을 들었다는 생각이 일어나잖아요.
그거 지금 떠오르, 떠오른 게
그게 지금 어디서 일어나느냐고.
그게 어 이걸 봤다면 선생님이 점점 밝아진다 했는데 오히려 처음에 왔을 때 밝아지고 좋았는데
예. 밝아지고 좋았는데 그걸 계속 보셔야 되는데.
아니 제 말고 봤다는 사람들이 봤다는 사람들이 분명히 얼굴도 좋아지고 마음도 밝아지는 게 보였거든요.
어. 아, 예, 예.
누, 누가?
그냥 사람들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우리 여기, 여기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
근데 그 하는 행동, 그게 제가 볼 때
어. 그러니까 나겸님, 이 수업에 부지런히 참석해야 돼, 부지런히. 이 공부가 어떤 그 공부인지를 지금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계속 밝아져야 되는데 계속 어두워지고 사람한테 막대하고 이런 그거는 난 이해가 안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나겸님. 그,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겸님이 이 공부가 뭔지를 지금 전혀 모르고 있다고. 전혀 모르고 있다고. 이때까지 어떤 공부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영적 세계를 많이 찾아다니셨는데, 아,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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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몰라 그래.
가. 이건 영적인
내가 나겸님을 잘 몰라 온게네. 하여간 무슨 공부를 하셨단 많이 하셨잖아요. 그런 거 다 아니라, 꽝이라. 지금 이 공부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다고. 그래서 부지런히 출석하셔야 돼.
그런 과정 중에 사람들한테 그렇게 좀 약간 뭐 일을 하는 사람이라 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돈 쓰고 뭐 한다 해서 사람한테 막
아니라니까, 지금 나겸님.
선생님, 저는 사실 보지는 않는데 선생님이 있다고 보라 푸니까 본다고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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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좋아요. 그래도 여기에만 관심을 가지는 게 좋아. 어, 어, 어. 어쨌든, 어쨌든, 그걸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어, 하느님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정말 행복하다 그랬어요. 어, 그 말씀이 그 말씀이라. 여기 있어. 여기 하느님이 있다고. 나는 그걸 보고 지금 있거든. 그걸 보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자기는 아직 보지 않았지만 그 있다 하는 말씀을 믿는다 하는 게 엄청 중요하다는 걸 성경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예수님. 아, 아. 자기가 보고 어, 하나님 여기 있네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는 지금 아직 하나님이 여기 있는 걸 확실하게 보지 못했지만 본 사람이 여기 있다 카이 자기도 믿습니다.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그러고 나경님, 이 공부가 뭔지를 지금 전혀 모르고 있다고. 지금 나경님 하시는 말씀이 이 공부는 각자 자기를 보는 공부라고 강조, 강조, 강조하고 있거든요. 자기를 보는 공부라. 자기를 보는 공부 때문에 나경님은 계속 입에서 나오는 말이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을 보고 있다. 그래서 이 공부를 전혀, 이 공부 전혀 모르시.
아니 저는 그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공부하는 과정 중에 자기도 알지 못했는데 자기 모르고 산 거예요. 난 내가 친절하다 생각했고 남한테 베풀고 이랬는데 사실은 마음속에 내가 그걸 억누르고 표출하지 못했던 게 있어가지고 사회적인 얼굴, 왜냐면 제가 저를 반성하면서 얘기했잖아요. 말 안 하다 보니까 내가 사실 그게 사회적인 얼굴이었구나.
막 말하면서 막 밝게 하고 이게 사회적인 얼굴이었구나. 제가 스스로 그걸 깨달았댔잖아요. 내가 내 모습이 사실은 밑바닥에는 그냥 난 그냥 조용히 있고 싶고 이런 게 있었구나 했는데 다른 사람들도 공부하는 과정 중에 어, 난 사실은 되게 누구 되게 그럴싸한 직업이고 그러니까 그, 그 사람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그 사람들도 그거 이렇게 있냐 물어봤잖아요.
아, 지금 계속 다른 사람 이야기 하잖아요. 이 공부가 그런 공부가 아니라고.
공부하는 과정 중에 그게 드러날 수 있냐? 자기는 내면에는 사실은 어 자기는 막 싸우는 처럼 막대하고 사람 막대하고 싶고 한데 일부러 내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이게 드러난 그게 드러나는 과정이 공부 중에 있냐는 말이에요. 물어봤잖아요. 공부 중에 드러날 수 있냐고.
당연히 있죠.
네, 드러날 수 있죠.
어, 당연히, 당연히 있죠.
그럼 자기가 갖고 있는 모습이죠, 사실 내면에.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다른 사람들이 공부하는 과정 중에 그런 거 드러나는 그, 그런 데 관심 가지면 자기 공부가 안 된다는 걸 지금,
아니, 물어봤잖아요. 물어봐야지 나도 나도 그런 사례가 올 때 아, 나는 그렇구나 아니까.
아, 그래. 물어보시니까 거기에 대한 내가 안내를 해드리는 거라니까? 물어보시니까 거기에 대한 안내를 해드린다고. 앞으로는, 오늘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앞으로는 다른 사람 보면 안 된다는 걸 안내를 해드리잖아. 그러면 앞으로는 나겸님은 다른 사람을 보면 안 돼. 그래야 나겸님 공부가 된다고.
그러니까 입학을 해도 그런 과정을 거친다는 거잖아요. 입학하고 봤다 했어.
어, 당연히, 당연히. 어, 당연히, 어, 당연히.
어. 근데 근데 그 과정 중에 제대로 선생님처럼 되기 전에 그런 자기 자신이 알지도 못했던 내면에 게 나오고 남들은 남들이 진짜 이상하다 하는 행동도 할 수, 그게 사실 내가 갖고 있는 모습인데 그게 드러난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당연히 드러납니다.
네.
예.
그럼 인정하고 하면 되는 거죠.
그 예를, 그 예를 들면, 조금 전에 아까 나겸님이 오쇼 라즈니시 얘기했잖아요. 그 사람도, 세계적인 영성 지도자라고 한 그 사람도 엄청나게 그런 게 많이 드러났어요.
그치. 맞아요.
그게 그 중요한 예잖아. 세계적인 영성 지도자도 엄청나게 그, 그 에고가 막 드러난다고.
네.
당연히 여기 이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 나 포함해서, 저 포함해서, 당연히 이 공부는 죽을 때까지 하는데, 그런 에고가 언제든지 드러날 수 있는 게 이 공부라.
네.
어, 그건 당연히. 근데 중요한 거는 나겸님 공부가 되시려면은 앞으로는 이 시간 이후는 다른 사람 보면 안 된다고. 그래야 내가 잘 가르치지, 잘 안내를 하는 거라고. 앞으로는 보시면 안 돼. 자기만 보셔야 돼. 자기를 뭘 보라고?
아무것도 없는 거.
요거. 자기 눈앞에 있는 요거. 요거 보셔야 돼, 요거. 요것만 보셔야 돼. 요거 보시면 입에서 말이 안 나오게 돼 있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나겸님 입에서 얼마나 말씀이 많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를 내가 계속 자주, 자연히 봐지잖아요. 나경님 입에서 말이 나오면은 이거 안 보고 있는 기라. 그걸 잘 아셔야 돼, 잘. 나경님은 자기가 말을 하면서 자기가 얼마나 말을 많은, 말이 많은지 아실런가 모르겠는데, 이, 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여기 지금 이분들도 이 공부 좀 했잖아요.
알고 있어요.
하면은 말 많은 사람이 그냥 느껴져.
솔직하게 말할게요. 여기서 각자 공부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렇게 한다고 하고 보인다고 하고 선생님 말씀 듣고 있다고 해놓고 바깥에서 완전히 아닌 행, 아니게 하는 거야.
다른 사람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나는, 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
그러니까 나는 솔직하게 저는 여기서 다 털어놓잖아요, 쌤한테. 저는 이랬어요, 이랬어요. 내 공부 과정 중에 저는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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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이 말하지 말라니까 숨기고 있고 말 안 하고 해놓고 뒤에서 폭발하고 어 그렇게 하는, 그래놓고 자기 행동 말 안 하고 나쁘게 한 거, 잘못한 거 말 안 하고.
뭐,
저는 그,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조금 전에 요것만 보셔야 됩니다 했는데 또 요거 안 보고 또 여기 있던 사람들이 다른 데서 했던 그 행동을 또 이야기하잖아. 그 습관이 엄청 힘들다고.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하는
그 습관 고쳐야 되는데 그 습관 고치기가 엄청 힘들다고. 조금 전에도 분명히 아, 지금 이 시간 이후는 다른 거 보지 말고 자기만 보십시오. 자기 요것만 보십시오 했고 예 해놓고 바로 또 다른 사람 이야기가 나오잖아. 이게 공부가 그래서 어렵다고. 예. 분명히 조금 전에 다른 사람 보지 말고 자기만 보십시오. 눈앞에 있는 요것만 보십시오. 예 했잖아요. 예 했는데 몇 초 후에 바로 다른 사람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자기 공부가 엄청 어려워. 엄청 어려워. 어. 자기 입에서 지금 이 시간 이후에 다른 사람 이야기가 나오면 안 된다고.
알겠어요.
어.
이제 안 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확실하게, 확실하게. 자기 눈앞에 있는 이것만 보셔야 돼. 이 공부라, 이 공부라. 자기 공부라. 자기 공부만 하는 거라. 다른 사람 공부 걱정하면 안 돼요. 엄마 걱정해도 안 돼. 귀여운 딸 걱정해도 안 된다고. 엄마 걱정 안 할 수 있겠어요?
안 할게요.
어. 딸 생각 안 할 수 있어요? 나아야 돼, 나. 당분간 나아야 된다고. 이 공부하는 동안. 빨리 놓고 진짜 나겸님을 만나가 여기에 익숙해져야 진짜 엄마를, 엄마하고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될 수 있고 진짜 귀여운 딸하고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될 수 있다고. 그렇지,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이 진짜 나겸님을 깨닫기 전에는 빨리 내려놔야 돼. 엄마도 내려놓고 딸도 내려놔야 돼.
쉽게 내려놓기 쉽지는 않을 거예요. 쉽지는 않지만 계속 꾸준히 노력해야 돼. 근데 그거 내려놓으려 그러면, 내려놓으려 그러면 안 내려놔죠. 그 내려놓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가장 필요한 방법이 눈앞에 있는 이 진실을 깨닫는 거라. 눈앞에 있는 나겸님의 근원, 나겸님의 근본, 나겸님의 진짜 나겸님을 깨달아야 된다. 어, 그걸 깨달아야 엄마도 놓은 상태에서 가장 엄마를 사랑할 수 있고, 딸도 놓은 상태에서 딸을 가장 사랑할 수가 있다고.
네.
어. 오로지 눈앞에 있는 이것만 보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시간 이후로 절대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지금 계속 이거 계속 녹음되고 있는 거죠?
아, 너무 알겠.
<laughs> 그럼 요건 <laughs> 이십일 분 했는데 오늘 여기까지.